없으니까 다섯 개 먹어도 된다.
싫어요.
어, 어, 왜 그러세요 또?
안 하고 싶어요.
아, 우리 시험 대비하려고 하는 거지. 자, 우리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죠. 자, 이차 함수 잠깐 기본 이론입니다. 이십팔 쪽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이십팔 쪽을 보면서 따라오세요. 사실 나는 이론 설명을 길게 할 생각이 없어. 그냥 푸는 방법만 빠르게 알려줄 거야. 됐죠? 이차 함수는 기본적으로 이게 뜻이 뭐냐? 이 차인 차수 함수를 이 차 함수라고 얘기해. 뭔 소리냐면 우리가 함수라고 한다면 x랑 y의 관계니까 y는이라고 적어놓고 여기에 이 차식이 적어져 있으면 이 차 함수입니다. 확인했죠? 그러니까 이 차식이 대체 그러면 뭔데? x제곱이 있어야 된다. 이게 그치? 근데 삼 차, 사 차 막 이런 거 있으면 안 돼요. 그 말은 일, 이, 삼, 사, 오, 육, 오엑스 한번 해보세요 라는 거지. 자, 보세요. 어, 저거 하나 배우면 오엑스를 할 수 있어. 해봐. <laughs>
못해요.
하기 싫어요.
아, 그래요? 하세요. <laughs> 아, 그럼 잠깐 멍 때리세요.
싫어요.
쌤, 하고는 싶은데 없어요.
어, 응? 아, 얇은 책 안 갖고 왔냐?
예.
빌려줄까?
아, 그래? 그럼 같이 봐.
아니, 그,
어. 아, 여기 앞,
다 풀려있는데.
빌려주긴 안, 아, 앞자리 잠시만.
앞, 앞자리로 와서 같이 붙잖아, 앉아. 어. 아, 다 풀어져 있었어? 그럼 딴 거 공부해. 어. 어.
어, 다 풀었으면 안 해도 돼요?
어, 당연히 딴 거 공부해. 어.
음.
그렇지? 자, 봅시다.
내가 뭐
어, 지용 씨는 책 없는데? 이거 복습해야 되는데? 어쩔 수 없다. 잠깐 뒤쪽으로 잠깐 인계.
나만 안 하고요?
어. 그냥 봅시다. 이미 풀어지지만 그냥 보면서 복습하세요.
내가,
확인해 봅시다. 오엑스 하셨나요? 일 번부터 한번 보자. 일 번은 오입니다. 이 참수죠. 이 번은 x입니다. 일 차근. 삼 번은 x입니다. 왜? 자, 검토.
변수.
왜 분모면 안 될까?
그,
이유 뭐야?
반비례
아, <laughs> 그렇지. 분모에 오면 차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차수의 뜻은 문자 곱한 것의 개수를 의미하거든. 나눴잖아요. 그러니까 땡이야. 그렇지? 어, 나누기 들어가면 안 돼. 어. 그 다음 사 번 이 차 함수 동그라미, 오 번 x, 육 번 x, x제곱 사라지니까 이렇게 표시합니다.
쌤 일 번 동그라미라고요?
일 번 동그라미, x제곱 달려있으니까. 어. 계속 이어서 갈게요. 칠 번부터 십일 번까지는 내가 안 도와줄 거야. 그냥 한번 해봐. 식으로 나타내고 이 차 함수인지 말해보세요 라고 했어요. 다 풀고 나서 칠 번하고 답 확인하세요. 답 적어줄 테니까. 여기까지는 몰라도 안 배워도 풀 수 있어. 이 차 함수 몰라도 그냥 풀 수 있어.
근데 이거 못, 못 푸는 사람 몇 명 있을 거다. 한글 해석 잘 안 되시는 분 분명히 있을걸요. 선생님 원기둥 부피 뭐예요? 막 이런 거 <laughs> 분명히 있을걸. <laughs> 선생님 저 사각형 둘레, 둘레가 X, 그, X제곱이에요? 사예요? 뭐예요? 이런 거 막 둘레랑 넓이 막 헷갈리고 막 그런 친구 분명히 있을 거라고. 물론 이제 나는 아는데 어, 그럼 막 그럴 수도 있고. 어, 자, 공부하세요. 이, 응?
네.
응.
먹어도 돼요?
어? 다지. 응.
아니, 이게 뭘까요?
어떤 거야, 이거? 아, 그렇구나. 아, P, Q, R, O, O, 세 직사각형 넓이 덧셈 뭐 어떻게 한번 해보래, 이거. 설명할 수 있는 곱셈 공식이 뭐냐 물어봤어. 한번 해볼까?
이거 전부 다 곱한 다음에 곱빼면 되잖아요.
음, 그러긴 하지. 응.
제일 간단한 방법이 있는데.
P, Q, R.
X제곱.
그러니까 R이 여기 달라붙는데, 이거? 그치? 음.
네?
R, R이 이 위에 이렇게 달라붙잖아요. 음, 그거 생각하면 되겠는데?
뭔 소린지 모르겠는데요.
그러니까 Q랑 R이 같다고, 지금.
네, Q랑 R은 당연히 같겠죠?
음. 그치.
예.
제곱차 공식인데요?
어째서죠?
그러니까 피큐알을 관계를 이용하랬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얘를 뺀 거랑 이거랑 똑같다.
네.
다시 해보자.
아, 얘랑 얘랑 같다?
x제곱 빼기, 어, x, 어, 어. 그러니까 x제곱 빼기 삼의 제곱은 x 빼기 삼하고 x 더하기 삼을 곱한 거랑 같다. 이거. 오케이? 어, 그러니까 제곱차 공식이야.
일부러.
음. 오엑스 한번 해볼게요. 이차 함수 아니다, 맞다, 맞다, 아니다, 맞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식이 잘 안 됐던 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이거 쪽팔리니까 어차피 대답 안 할 거니까. 자, 이거 칠 번 틀린 사람이 있었을 수도 있어. 선생님 둘레가 뭐예요? 어, 막 이런 거, 정사각형 그런 거. 있냐? 없냐? 몰라? 어, <laughs> 오케이, 알았어. 이거 쪽팔린 거 아니야? 어, 그치? 이거, 이거 틀리면 이제 가장 낮은 점수의 시험 문제가 틀리는 거지. 삼 점짜리 막 이런 거. 어, 그죠? <laughs> 이거 모르면 그런 거 틀리는 거야. 어쨌든 잘 알아두세요. 그 뒤에도 몇 개 좀 이제 잘 안 잡아지는 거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거, 이거, 이, 이거 알아둬야 돼. 이것은 중삼이라서 맞추는 게 아니라 예전부터 이거 훈련이 됐냐 안 됐냐의 문제예요. 걱정 마세요. 이 타임 문제는 이거밖에 안 나와. 대신 활용 문제에서 식을 못 적어서 틀리는 경우 생기니까 일단 훈련을 하세요. 계속 이어서 가자. 십이, 십삼, 십사, 십오에서 한 문제만 좀 복습할게요. 십이 번 문제 이런 거 있습니다. 위에 식 적어져 있어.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오라고 적어져 있어요. 근데 그 아래쪽 한글 보니까 x는 마이너스 이일 때 y의 값 해놓고 밑줄 그어져 있거든, 이게. 어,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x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y가 답이 뭐가 나오냐 질문한 거예요. 그러니까 x에다가 마이너스 이 그냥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됐죠? 집어넣으면 어떻게 될까 한번 계산 좀 해볼게요. 첫 번째는 사고요. 두 번째는 플러스 사가 되고 더하기 오니까 이거 정답, 이거 다 더해야 정답이지. 그래서 그냥 정답 십삼 이렇게 적으십니다. 됐죠? 어, 그냥 집어넣고 답 구하세요. 아래쪽 세 개도 똑같은 방법으로 집어넣고 계산 시작. 선생님 이거 이차함수 아닌데요? 중이 때 했던, 했, 어, 맞아. 했었던 거야. 한번 해봐. 아직 이차함수 목 다루는 거 일도 안 나왔어. 그냥 일반 복습이에요. 이것도 답 맞추고 바로 쭉쭉 넘어갑시다. 답을 보고 베낄 준비하지 마시고 제대로 푸시고 답을 맞추셔야 합니다. 물론 이거 여기서 틀릴 수도 있어요. 왜냐면 대입을 급하게 하면 틀리거든. 그러니까 신중하게 천천히 하세요. 답 나온 거 같냐? 어, 아 좋아. 어, 이렇게 하면 나오는 거지? 일단 이렇게 나왔어요. 그 다음 어차피 전체 그냥 이론 설명이다 보니까 느긋하게 천천히 따라와도 괜찮아요. 결과적으로는 다 잘 배우면 되는 거니까 빼먹는 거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절대로 빼먹지 마세요. 십육 잠깐 봅시다. 이차함수에서 x가 마이너스 육일 때 y가 뭐냐? 아, 선생님 십육부터 십구까지도 똑같은 문제인데요. 음, 맞아. 대입하세요. 대입해서 푸는 거예요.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설명할 것이 없다. 선생님 뭐예요? 어떻게 풀어요? 하면 이제 얘기해줘. 어, 어떻게 푸는지 모르겠다. 음, 그러면은 내가 알려주면 되는 거고. 이미 다 풀어놨구나. 어, 어 이거 고쳐봤어? 어, 고쳤다. 음. 답은 빠른 속도로 나오기 때문에 시간 안 걸리고 그냥 쭉 하고 답 맞추세요. 구, 이, 마, 이. 됐지? 그 다음 그 뒤쪽부터 잠깐 복습을 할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중학교 이 학년 함수 복습이니까 이차 함수하고는 아직은 관련이 없습니다. 잠깐 칠 번 잠깐 볼래요? 이거 문제 풀어준다기보다는 아니, 문제 한번 해보자. 자, 에프엑스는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빼기 삼 이렇게 적어졌어요. 됐지? 여기서 우리 하나 볼 것이 지금 이십 번에 에프 영 해놓고 밑줄 그어졌어. 이게 뭐냐고 물어보면 됩니다. 이것의 뜻이 어떤 거냐면 x에다가 영을 넣으면 뭐냐랑 같은 뜻이야. 그치? 이 말은 x에 영을 넣으면 답이 뭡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한마디로 여기에 있는 영은 x에다가 넣어야 되는 거야. 이거 암기입니다. 그쵸? 그래서 여기다 영을 이렇게 땅땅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이 나온다. 이렇게 답을 적으셔야 하는 거예요.
됐지? 일단 아직 설명 안 끝났으니까 잠깐 좀 볼래? 여기서 말하는 이 에프엑스라고 하는 녀석은 y랑 같은 뜻인데요. 됐지? 특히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녀석 안에 막 숫자 적어놓고 하면은 이걸 갖다 우리는 함수의 답이다 하면 약간 촌스러웠나 보지. 그래서 함수값이라고 이런 식으로 이름이 별도로 있어요. 한마디로 함수값은 y랑 같은 말이고 에프엑스랑 같은 말입니다. 셋 다, 다 똑같은 말이야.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나머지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그 다음에 나와 있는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까지 전부 다 이 문제. 어, 한번 풀어보세요. 선생님 함수 없는데요? 그냥 막 계산인데. 어, 그렇지. 이건 그냥 막 계산하는 그냥 일반 계산 훈련이야. 같이 푸는 이유, 혼자 풀면 지겨우니까. 그래서 같이 풉니다. 마침 잘 됐어요. 선생님 저는 분수만 나오면 계산이 좀 이상한데 통분 선생님 나 덧셈 하는데 막 이런 거 이제 연습하세요. 이십오 번까지 푼 다음에 먼저 일 차로 답을 맞추시고요. 답이 맞는 것 같으면 다음 페이지로. 아 젠장 틀렸어 하면 쪽팔려. 빨리 지워. 빨리 빨리 고쳐. 틀린 사람 빨리 고쳐. 이거 덧셈 뺄셈 연산이 틀리는 거잖아. 그러니까 요거 좀 틀리면 안 되니까 틀린 사람 빨리 고치세요. 계속 이어서 이십육, 칠, 팔, 구까지 가세요. 응. <laughs> 아, 이거 칠 프로 다 했냐?
네.
오, 좋았어. 어, 완벽하다. 잘 풀린다. 그렇지. 이쪽 한번 해보는 거예요. 한번 봐보러 왔어. 어. 여기 바꿔놨고. 어? 이런 뭔, 뭔가 할 수밖에 없잖아, 이거. 어, 잘했습니다. 이쪽 계속 이어서요. 이십육, 칠, 팔, 구까지 전부 다 같은 문제입니다. 가끔 가다가 이십팔 번 어떻게 푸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것도 여기서 같이 복습할 테니까. 아무튼 이십육 번에 답 적어줬어요. 이십칠 번도 답 적어줬어요. 이십팔 번 어떻게 푸는지 기억 안 나는 사람은 칠판 참고하세요.
아, 따로따로 구해서 더란 뜻이구나. 이렇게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 연습은 전부 다 복습 파트예요. 전부 다 예전에 했던 거 이렇게 푸는가 보다 하고 연습하는 것일 뿐입니다. 다른 목적은 없어요. 여기까지 됐다면 이제 기본 지식은 괜찮아. 어, 여기까지 됐다면. 이십구 번까지 풀었다면 이제 예전에 중학교 때 이제 알고 올라와야 되는 기초 지식은 어느 정도 된 상태예요. 어, 혹여나 까먹은 사람들도 풀면서 기억하면 됐었으니까. 그 뒤에 삼십, 삼십일, 삼십이 심화입니다. 한번 도전해 보세요. 문제 해석이 안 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해석하는 방법 적어줄게. A가 뭐냐고 물어봤어요. 색깔 구별해줄게. 아니, 뭔 소리냐 이거. 딱히 기억이 안 나더라도 해석은 잘 될 거야. 아, 저거 여기 이렇게 탕탕 집어넣고 풀라는 문제구나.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어, 그러니까 그냥 문제를 일부러 알아듣기 어렵게 전문 용어 쓰셨다. 어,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삼십일 번도 똑같이 푸시고요. 삼십이 번도 똑같이 푸세요. 뭔 소리인지 알겠어? 알았어. 자, 문제 이렇게 적어줬잖아? 그치? 근데 A 뭐냐 물어봤죠? 오케이. 이 말은 뭐야? 여기가 X를 Y를 넣으라는 소리고요. Y를 이 넣으라는 소리야. 근데 아까 배웠잖아. 얘랑 Y가 똑같다고. 한마디로 이 녀석을 Y라고 생각하라는 거예요. 이거 Y입니다. 이거. 어, 이제 집어넣고 푸는 거야. 끝. 어, 이렇게 하시면 돼요. 나머지도 똑같이 푸시면 되겠습니다. 다 푼 다음에 답이 맞는지 또 같이 확인하면 돼. 답이 안 나온다면 연산적인 문제가 있으니까 연산적 검토하세요. 오.
음, 플러스를 해야겠죠?
응? 뭘 계산하는 거지? 아, 이거 뭐, 뭐, 뭘 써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일 두 번 했으니까요.
아, 그냥 이렇게 당기면 되는데.
아하.
음, 뭐 사이에서 일 뺀 거, 삼에 의해서 일 뺀 거. 이렇게 곱하면 여기 나와.
음.
음, 이게 좀 빠르겠지.
스피디하게 이차함수 기초이론을 다듬는 중이에요. 여기까지 됐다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차함수다. 문제 적고 준비해야지. 다들 대단히 고생하고 있습니다. 답이 맞는지 한번 확인해 봅니다. 음, 괜찮은 거야? 어, 이렇게 일단 답이 나오면 되는데 그 아래쪽 문제는 아무 의미 없는 문제입니다. 그냥 같이 풀 거니까 그냥 받아 쓰세요. 지금 여기 처음 배울 때만 한 번만 다룰 거고 앞으로도 절대로 나오지 않을 문제 유형이야. 어, 이런 문제 안 냅니다. 그래도 한번 해봅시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 대충 해볼게. 여기 영이고요. 여기 일이고요. 여기 이예요. 됐지? 이 상태에서 한번 좀 그림 그리는 연습을 하라고 하고 있어. 지금 아래 보니까. 지금 보니까 이렇게 식이 이렇게 주어졌는데 얘가 뭐냐 물어봤으니까 집어넣고 제곱할 거예요. 자, 받아쓰기 하세요. 사분의 구. <laughs> 이거 아무 의미 없거든. 이거 그냥 한번 써봐. 그냥. 아까 좀 괴상한 거 연습 많이 했으니까 이것은 어차피 푸는 게 의미 없으니까 그냥 받아쓰시고요. 그냥 이렇게 적어봤어요. 어, 이렇게 적어봤더니 이렇게 됐다. 그치? 근데 이 녀석의 의미를 어떻게 해석할 거냐, 지금부터 해석을 같이 따라오세요. 이 말의 의미는 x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면서요. 아니, 뭔 소리 하고 있어? 다시. 순서상으로 마이너스 이분의 삼, 사분의 구라고 순서상 알려준 거야, 이거. 같은 의미입니다. 보이십니까? 됐지? 이 말은 뭐냐? 마이너스 이분의 삼, 사분의 구를 여기다 어떻게 찍어보라 라고 지시한 거라고 생각해 주세요. 뭔 소리야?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대체 어디에 있는데? 어, 뭐 대충 요 정도 되겠네요. 됐죠? 이분의 일, 이분의 이분의 삼, 뭐 왼쪽 가봤어. 사분의 구는 뭐겠냐? 사분의 일, 이, 뭐 팔까지 되는데 뭐 대충 여기 내동각 내서 뭐 대충, 아, 여기 뭐 대충 요 정도 되겠네요. 전부 다 따따따따따 한번 해봤어. 그러니까 여기다 점 한번 찍어봐라 이러고 있는 거예요. 됐지? 그게 다야. 어, 그러니까 내가 아무 의미 없다고 했던 게 그거야. 좌우대칭으로 요 녀석 한번 찍어봅시다. 역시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겠어요. 이거 괄호 오 번 찍은 거야. 이거 괄호 일 번 찍은 거야.
나머지도 한번 찍어볼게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사분의 일은 뭐 대충 여기 조그만 하겠네, 여기. 어, 나 지금 요거 괄호 이 번 찍은 거거든? 됐죠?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한번 조금, 조그만하게 한번 찍어볼게. 대충 한번 저만 나 이거 괄호 사 번 찍은 거다. 그 다음 영 집어넣으면 영이라고? 어, 여기 한번 찍어봤어. 이거 괄호 삼 번 찍은 거거든. 확인했죠? 근데 오른쪽 좌표 평면 위에 그리시오 이러고 있네. 어, 그냥 이 점수 갖다 대충 한번 이쁘장하게 한번 이어볼게요. 이으면 요렇게 됩니다. 내가 이렇게 점선 먼저 하는 이유가 있어. 나는 그 다음에 선으로 이렇게 딱 하고 그을 생각이거든. 점선으로 가이드를 좀 해놓으면 좀 이쁘게 나오지 않을까 해봤는데 못생겼습니다. 미안합니다. 자, 이렇게 됐어요. 어, 이런 느낌으로 그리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아무 의미 없는 문제였었다. 그래서 그냥 보고 베꼈어요. 그 다음 문제는 그 다음 오엑스 문제인데 이건 같이 그냥 나 그, 글씨 적기 귀찮으니까 그냥 읽으면서 하자. 삼십사 번 한번 볼까요? 이거 그림 보면서 갈 거야. 그림 보니까 점 영 영 지나냐? 네, 동그라미. 그 다음 위로 볼록하냐? 아니, 도저히 위로는 아닌데 여기 X 하세요. 그 다음 삼십육 번 갈게요. X축의 대칭이다. 선생님 X축이 뭔데요? 이거다. 예. 이거 대칭 뭔 소리 하는 거야? 그냥 얘는 밑바닥인데. 그치? 대칭은 아닌 것 같은데 밑바닥이니까 거짓말 X. 그 다음 일, 이, 사 분면 지나갑니까? 외우세요. 여기 일, 사 분면이고요. 여기 이, 사 분면이에요. 어, 두 개 지나가는 거 맞음. 응, 그래. 그래서 일, 이, 사 분면 지난다 동그라미. 근데 삼십팔 번에 별표 하나 칩시다. 이 개념은 있잖아요. 중이 때 나왔던 개념이기는 해요. 근데 이게 문제 나올 때마다 항상 번거롭거든. 자, 한번 좀 외웁시다, 이제. 앞으로 이제 자주자주 나올 거니까 이거 암기하세요. 일단 첫 번째 암기. 이거 첫 번째 외워야 된다. 이미 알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 여기 숫자가 이가 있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선을 그으면요, 이 직선의 이름이 x는 이입니다. 됐나? 상수 함수라고 하지. 어, 근데 얘는 함수는 아니고 그냥 일반 그냥 직선이야. 이런 식으로 표기를 합니다. 됐지? 그 다음 가끔 가다가 그림이 이렇게 그려질 때도 있고 이렇게 그려질 때도 있고 막 그래. 나중에 이차 함수 배우면 그림이 무조건 둘 중에 하나예요. 이 상태에서 확인할 거. 우리 있잖아. x값은 무조건 화살표 방향으로 무조건 간다고 생각할 거야. 무조건 이 방향으로 진행을 할 거야. 됐지? 진행 방향이 고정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확인했죠? 그런데 여기만 보면 감소 중이야. 그쵸? 맞죠? 여기만 보면 증가 중이야. 그쵸? 근데 이 그림 보니까 약간 다르거든 또. 이 그림은 여기가 증가 중이고요. 여기가 감소 중이에요. 일단 대충 이런 상황인데 잘 봐보면 좌표를 막 점을 여기, 여기 이게 휘어지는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을 아래쪽으로 딱딱 따라가 보다 보면 뭐 어떤 숫자가 막 있을 수 있어요. 보통은 영, 일, 이 막 이런 거 있거든. 여기 막 삼 같은 거 한번 지어볼게요. 됐지?
근데 이 녀석이 축으로 봤을 때 대충 숫자는 이게 x쪽에서 봤을 때 삼인 거잖아, 이건. 그죠? 이게 본 게 아니니까. 여기 이 부분을 앞으로 우리는 이렇게 적을 거야. x가 삼보다 작을 때. 인 상황인 거예요, 이게. 확인했어요? 어, 뭔지 알겠어? 이 녀석은 x가 삼보다 큰 상황일 때입니다. 한마디로 삼을 기준으로 이건 작은 부분이고 여긴 큰 부분이다. 이렇게 가르는 짓을 할 거야, 우리가. 그래서 자, 이제 삼십팔 번 한번 읽어봅시다. 지금 x가 영보다 작을 때라고 적어져 있지. 봐볼래, 글씨? x가 영보다 작을 때라고 써져 있어요. 맞아요? 음. 여기가 분명 영이 맞는데, 그치? 영보다 작은 상황은 이쪽 맞습니까? 그래요? 영보다 작은 상황은 이쪽 맞아? 어, 이거 크잖아, 이쪽은. 그치? 작은 상황에서 지금 무조건 진행 방향이 이렇게 된다며 감소하고 있냐, 증가하고 있냐? 감소하고 있죠. 맞아요? 왜 자꾸 증가라고 써놨어? 그게 거짓말이지, X. 어, 이해하셨어요? 어, 이렇게 되는 거야. 어. 한마디로 X는 그냥 증가한다고 고정으로 생각합니다. 됐지? 어, 일단 해석은 그렇게 가는 거야. 자, 삼십구 도 그리는 문제입니다. 번거롭지만 보고 계십시다. 일단 일 호는 이렇게 되니까 삼십구 가볼게요. 받아쓰기 합시다. 바로 일 번 마이너스 사분의 구. 적기도 귀찮다. 마이너스 사분의 구. 그 다음 괄호 이 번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 적자. 그냥 제곱했다가 마이너스 붙였습니다. 괄호 삼 번은 영이고요. 괄호 사 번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고 괄호 오 번은 마이너스 사분의 구다. 왜요? 자, 이제 칠판 잠깐 보고 식이 얘는 마이너스가 붙어 있네요. 됐지? 아까하고 똑같이 그냥 대충 점 한번 찍어 볼 건데 보니까 아까랑 똑같은데 부호만 다르네. 뭐 대충 그렇게 그림 그리시면 되는 거예요. 어, 이분의 삼, 마이너스 사분의 구라고 어, 크크 하면서 여기다 이렇게 점 한번 찍어보고 똑같은 문제니까 그냥 대충 찍고 넘어갈 거야. 대충 찍고 이분의 일, 사분의 일이라고 어, 대충 찍어야지. 뭐 이렇게 찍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찍어봤어. 영, 영 됐다고 하면서 어떻게 이쁘게 한번 이어보자고. 뭐, 뭐 대충 요러 다다다다다 오케이 이렇게 있고 이제 끝났어요. 어, 어, 요렇게 말이지. 됐죠? 여기까지 일단 이어진 거야. 됐지? 이 상태에서 아래쪽도 오엑스 문제 같이 풀자고요. 일단 사십 번부터 가봅시다.
마이너스 이를 이, 이를 지나갈까요? 이거 지나갈까요? 나도 모르겠으니까 여기 집어넣어 봐야 돼. 됐죠? 집어넣을게요. 제곱하면 사인데 망했네. 안 지나가죠? X. 확인합시다. 지난다라는 말은 집어넣으면 맞다고 우긴 상태야. 그러니까 집어넣어봐야 돼. 됐죠? 그 다음 사십일 번. 이건 생각해야 되겠다. y는 x제곱이라고 하는 녀석은 위쪽에 달렸잖아요. x축 대칭 맞나요? 둘이? 이거 하면 접어지면 접어지냐? 이거 대칭 맞네. 그러니까 사십일 번은 동그라미. 계속 사십이 번 봅시다. 이제 얘는 상관없으니까 지우고, 이 그림만 봤을 때 y축으로 대칭이 됩니까? y축은 얘인데 이 그림만 봤을 땐 대칭이 되는 것 같네. 맞죠? 그래서 이것도 동그라미야. 어. 사십이 번 동그라미다. 아, 추, 춥냐 혹시? 추, 추운 사람 아니야? 어, 그냥 넘어갈게. 사십삼, 이하고 사 지나가나요? 외웁시다. 여기는 삼이고요. 여기는 사예요. 거짓말 했지? 얘는 거짓말 X. 그 다음 사십사. X가 영보다 크면이라고 했네요. 범위가 어떻게 됩니까? 영보다 큰 거. 여기가 영인데요. 크면 요거냐? 그치? 그치? 방향은 맨날 요거라며. 감소라는 말이 적어져 있어야 돼. 감소라는 말이 적어져 있네. 요. 오케이. 동그라미. 까지입니다. 일단 여기까지 했어요. 쉬지 않고 따라오느라 고생했고 여기서 잠깐 스톱할게. 어. 와, 집중력이 거의 삼십 분이 지나갔구나. 아니, 이십 분이 나갔어, 솔직히. 이십 분 동안 쭉 갔어요. 하루 만에 다 하는 건 약간 무리였던 것 같아.
음,
그러니까 하나하나 세부적으로 다 잡고 있다 보니까 빨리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쌤 미쳤는데요?
에? 응.